잠시 상상해 보세요. 지금까지 들었던 돈에 대한 모든 것이 사실은 뒤집혀 있었다면, 부유함은 돼지 저금통 속이나 은행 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조용하고 거의 보이지 않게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쫓아 마치 매일 점점 더 멀어지는 수평선을 따라가는 것처럼 살고 있지만 그 시각은 제한적입니다. 번영은 월급, 투자 또는 사업 아이디어가 꽃을 피우기 훨씬 전에 자라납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생각 속 비옥한 토양에서 자라납니다. 당신은 언제나 그곳에 접근할 수 있었지만 그곳을 잘 돌보지 않았습니다. 이제 당신은 아마도 무언가 부족한 것 같다고 느낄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계속해서 뭔가가 부족한 느낌이 들죠. 다른 사람들은 아무런 노력 없이 기회를 끌어당기는 것처럼 보이고 당신은 운명이 지나가는 문을 보지 못하는 것처럼 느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건 운이나 특권, 높은 지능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조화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당신 속에 있는 가치들이 그것을 결정짓습니다. 만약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자신이 번영할 자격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프로그램이라면 그 프로그램은 밤낮으로 이 진실을 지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거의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돈에 대한 규칙을 세우는 이야기들에 의해 가득 차 있습니다. 누구에게 더 많은 돈이 주어지고 어떻게 그것을 얻어야 하는지에 대한 믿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깔리고 그 믿음들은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점차 일상이 되어갑니다. 한번 생각이 현실로 고정되면 뇌는 그 생각을 증명할 증거를 찾으려 합니다. 이 과정을 되돌리기 위한 열쇠는 당신의 일상을 지배하는 정신적 각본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면의 톤을 맞추면 외부 세계가 빠르게 그 리듬에 맞춰 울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결핍에 집중할 때 우리는 결핍을 우리의 인식 속에 채웁니다. 만약 우리가 풍요로움에 집중한다면 그 가능성의 일면만 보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시나리오, 연결고리, 기회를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마법의 속임수가 아닙니다. 단지 우선순위의 변화입니다. 외부의 보물을 쫓는 대신 당신은 마치 자석처럼 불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우연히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읽고 있다면 당신 안에 있는 어떤 섬세한 불꽃이 불안해하고 있으며 더 많은 자유와 더 많은 단순함, 그리고 더 많은 삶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더 많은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의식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순간 그 안에서 자라납니다. 잘 훈련된 뇌는 단지 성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조화를 이루며 행동하고 결국 이 조화가 존재 상태로 변합니다. 이제 우리는 경제나 직업, 개인적인 배경이 당신을 이상적인 삶에서 멀어지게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가장 큰 장애물은 항상 당신이 나는 충분하지 않다, 나는 이 정도 이상은 가질 수 없다, 이 길은 내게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때마다 실행되는 조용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런 말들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모든 습관은 교체될 수 있습니다. 누가 작은 생각을 가지고 태어납니까? 아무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향을 미친 것들, 가족, 문화, 어려운 사건들이 우리에게 축소되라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보이지 않지만 결정적인 정신적 감옥을 만들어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우리의 선택을 형성합니다. 우리가 망설일 때 그것은 용기의 부족이 아니라 오래된 내면의 스크립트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패턴을 인식하면 당신은 힘을 얻습니다. 당신의 뇌는 돌이 아니라 점토입니다. 강화된 생각은 당신의 정신적 지도를 짜는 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어나서 어제와 똑같은 하루를 반복합니다. 같은 생각, 같은 감정, 같은 행동, 그리고 그렇게 그들은 금융적으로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패턴은 재정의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운명의 포로가 아닙니다. 당신은 습관의 희생자일 뿐입니다. 습관은 다시 쓰여질 수 있습니다. 출발점은 인식입니다. 무비판적으로 자리 잡은 생각들을 인식하세요. 이건 너무 비싸다. 내가 이걸 가질 자격이 있을까? 돈은 어려움이다. 이 아이디어들은 단지 추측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길을 제한하는 철창입니다. 그것들을 관찰하고 질문하고 매일 바꾸세요. 왜냐하면 근육 운동이 몸을 변화시키듯 매일의 반복은 정신적 연결을 다시 만듭니다. 당신이 번영을 경험하도록 생각을 운동할수록 그것은 점점 더 당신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지금 모든 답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매 순간의 세부 사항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구식 신념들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짓게 두지 않겠다고 결심하기만 하면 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실수도 아니고 상속받은 한계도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의 건축가이며 당신을 돕고 강화하고 높여줄 새로운 생각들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전환의 시작입니다. 모든 큰 변화는 내면에서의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결심하세요. 번영은 먼 미라지가 아니라 이미 당신의 삶으로 향하는 한 요소입니다. 그것을 받을 준비는 바로 당신 안에서 시작됩니다. 정신적으로 결핍을 넘어서고 생각을 풍요로움의 확신으로 바꾸면 당신은 단순히 꿈꾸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뇌를 정리하여 상상하지 못했던 문들을 찾아내고 현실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이 과정은 세 가지 기둥 위에서 유지됩니다. 주의, 감정, 그리고 행동. 첫째, 주의. 당신이 강화하는 것은 커집니다. 실패에 집중하면 실패의 증거로 마음이 가득 차게 됩니다. 기회의 신호에 집중하면 길을 보게 됩니다. 둘째, 감정. 뇌는 감정과 함께한 것들을 더 잘 기억합니다. 감사, 확신, 낙관의 감정은 학습을 촉진시키고 변화가 더 지속되게 만듭니다. 셋째, 행동. 생각만으로는 여행 계획을 세운 뒤에 티켓을 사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내면이 정렬된 상태에서 나오는 행동은 일관되고 영감을 주며 안전합니다. 이 순환을 실천하면 점차적으로 내면을 재프로그래밍하게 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당신의 내면의 습관들이 변화합니다. 두려움에서 신뢰로, 의심에서 명확함으로, 망설임에서 결단으로. 그리고 작은 진전마다 외부의 증거가 자연스럽게 맞춰집니다. 이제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머릿속에서 가장 많이 떠오르는 생각들을 돌아보세요. 어떤 오래된 생각들이 여전히 당신의 선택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아직 인식하지 못한 채 반복하고 있는 관점은 무엇인가요? 그것들을 판단 없이 인식하고 그것들을 교체할 준비를 하세요. 당신의 생각을 형성함으로써 당신은 마치 거친 대리석 블록 앞에 선 예술가처럼 자신의 현실을 조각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식별하는 각 오래된 믿음은 마치 조각칼로 내리치는 듯 당신이 되고자 하는 사람의 정확한 윤곽을 흐리게 했던 조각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새로운 내면의 형태를 강화하는 일상적인 실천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시각화부터 시작하세요. 그것은 단순한 공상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살고 싶은 미래를 감각적으로 몰입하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당신의 이상적인 공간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빛의 반짝임을 느껴보세요. 매 성취를 축하하는 당신 자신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울리는 에코, 당신이 이미 이룬 결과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며 앉아있는 의자에 정교한 감촉을 상상하세요. 가슴 속에서 감사와 열정이 고동치는 느낌을 만끽하고 이 연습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신성한 의식처럼 만들어 보세요. 그 다음으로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반영하는 확언을 표현하세요. 나는 할 수 없다고 반복하는 대신 당신 안에 있는 힘을 자극하는 문장에 집중하세요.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온다고, 당신이 내리는 모든 선택이 번영으로 더욱 가까워지고 당신의 마음은 항상 최고의 아이디어를 캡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자신에게 말하세요. 하지만 단지 머리로만 말하지 마세요. 목소리의 톤의 감정을 담고 각 단어를 말할 때마다 가슴이 뛰게 하세요. 이 소리, 의미, 감정의 결합이 당신의 메시지를 당신의 무의식 깊숙이 전달할 것입니다. 이 과정을 지지하기 위해 당신의 주변의 의도를 강화할 수 있는 신호를 만드세요. 특별한 공간을 선택해 보세요. 예를 들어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작은 화분이나 집중을 불러일으키는 향초 또는 개인적으로 큰 의미를 지닌 상징적인 물건을 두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산만해지거나 낙담할 때 이 공간으로 돌아가 자신의 결단을 재충전하고 당신이 누구로 변해가고 있는지 상기하세요. 물론 항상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어느 순간 내면의 작은 목소리가 다시 나타나 당신은 그저 착각하고 있다고 속삭일 것입니다. 그럴 때는 중립적인 관찰자의 자세를 취하세요. 그 생각을 인식하고 그것이 제한적인 것임을 이름 지은 후 그것이 바람에 떠가는 구름처럼 사라지도록 허용하고 새로운 힘을 주는 믿음과 연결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할수록 그 오래된 프로그램은 점점 더 많은 가능성의 조화로 대체될 것입니다. 또 중요한 점은 바로 당신을 둘러싼 환경입니다. 에너지는 전염성이 있으며 성장을 믿고 자신의 승리를 축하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당신의 정신 상태도 올라갈 것입니다. 비관적인 이야기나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고집하는 사람들을 피하세요. 대신 풍요의 비전을 자극하고 극복의 이야기를 영감을 주는 그룹 포럼 강의를 찾아보세요. 왜냐하면 당신의 마음은 비범함이 가능하다는 것을 내면화할 수 있는 실제적인 참고 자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외부 환경이 도전적일 때도, 예를 들어 세계적인 위기, 시장의 변동, 예기치 못한 변화 등 기억하세요. 당신은 그것들의 포로가 아닙니다. 위대한 지도자들은 종종 가장 어려운 시기에 큰 발전을 이룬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외부의 요인들을 통제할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장애물로 본 곳에서 기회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발전을 추적하려면 매일 기록을 남기세요. 종이 노트나 디지털 문서의 작은 성취라도 기록하고 인식한 제한적인 믿음이 무엇이었고 그것을 어떻게 대체했는지, 그리고 부와 기회를 모든 것에서 볼 수 있도록 훈련하면서 생긴 새로운 아이디어나 통찰을 적어보세요. 이 습관은 뇌에 미션 완료라는 느낌을 주며 실질적인 진전의 기록을 만듭니다. 그 결과는 내면의 작업이 실제로 결과를 가져온다는 확신을 강화시킵니다. 각 단계를 축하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축하하는 것은 강력한 정서적 강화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자신에게 특별한 것을 준비하거나 친한 사람과 당신의 진전을 공유하는 것과 같은 방법은 이 과정을 기쁨과 동기부여로 풍요롭게 하여 변화의 선순환을 강화합니다. 여기까지 온 후 진정한 변화는 단지 적용하는 전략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일관되게 살아가는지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이제 각 고정된 생각, 감정이 담긴 확언, 그리고 영감을 받은 행동이 어떻게 당신의 재정적 자유를 위한 기초가 되는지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단순히 이 지침을 읽는 것과 그것을 실제 생활에 통합하는 것의 차이를 만드는 것은 바로 반복의 힘과 지혜로운 인내입니다. 씨앗은 바로 보이지 않게 자라지 않습니다. 그것은 땅 속에서 시간과 꾸준한 물주기, 그리고 돌봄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아침마다 그리고 저녁마다 풍요의 이미지와 자신감 있는 내적 대화를 투자할 때 당신은 무의식의 비옥한 토양에 새로운 정신적 패턴이 깊고 단단히 뿌리내리도록 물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직선적인 일정에 맞춰 이루어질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어떤 날은 열정적으로 자신의 실천을 떠올리겠지만 다른 날은 모든 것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럴 때는 친절하게 기초로 돌아가세요. 평가 없이 마치 성과가 들쑥날쑥한 운동선수가 자신의 리듬을 존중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후퇴가 결코 최종적인 실패가 아니라 배우는 기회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옛 정신 상태로 되돌아갔다면 그것을 촉발한 요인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통찰을 새로운 내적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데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각 실수는 당신의 발전을 위한 연료로 변하며 비록 길이 구불구불하더라도 점점 더 확고하고 명확해집니다. 또한 당신의 신체가 정신적인 실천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마음과 몸은 하나의 사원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한쪽을 소홀히 하면 다른 쪽에 불균형이 생깁니다. 좋은 수면 습관, 영양가 있는 식사, 에너지를 높여주는 운동을 우선시하세요. 예를 들어 가벼운 산책은 정신적으로 확언을 반복하거나 당신이 상상 속에서 이미 살고 있는 미래의 풍요로운 장면을 머릿속으로 되새길 수 있는 완벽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과 연결되는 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새롭게 하고 감사의 감정을 확장시키며 세상 자연이 어떤 상황에서도 베푸는 풍요를 실감하게 합니다. 그동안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강화할 수 있는 콘텐츠와 참고 자료로 마음을 채우세요.
결핍을 강화하는 프로그램, 독서, 대화들을 확장, 회복력, 혁신을 축하하는 자료로 대체하세요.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 평범한 사람들이 큰 도약 뒤에 숨겨진 정신적 전술을 공개하는 책, 팟캐스트, 영상들을 선택하세요. 이것은 당신의 뇌가 번영이 예외가 아니라 일반적인 상태라는 생각에 익숙해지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같은 주파수에서 살고 있는 멘토와 참고 자료를 찾으면 당신은 시너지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당신의 각 성취가 누군가에게 영감을 주고 당신이 따르는 극복의 이야기는 항상 비범함이 손에 닿을 수 있다는 확신을 다시 불러일으킵니다. 실천에서 당신이 이러한 요소들을 통합하는 전형적인 하루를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 분간 시각화하고 아침 식사 중에는 음료의 향과 맛을 느끼면서 큰 소리로 확언을 말합니다. 하루 동안 작은 알림들을 설정하세요. 휴대폰에서 힘을 주는 문구가 담긴 알림, 욕실 거울에 적힌 메모, 잠자기 전 그날의 승리와 대체한 믿음들에 대해 일기를 써보세요. 이 일련의 행동들이 점차 풍요의 사고방식을 자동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관찰하세요. 마치 제이의 언어처럼 더 이상 학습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유창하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의 힘은 당신이 그 여정을 공유할 때 더욱 강력해집니다. 작은 승리와 배운 점들을 공개하는 것은 당신의 헌신을 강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책임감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로 지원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소셜미디어에서든 토론 그룹에서든 개인 채널에서든 당신의 경험을 나누면 다른 사람들이 같은 실천을 시도하도록 자극하고 동시에 피드백, 영감, 그리고 당신의 일상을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지속적인 교류는 당신뿐만 아니라 성장의 주파수에서 함께 진동하는 모든 사람을 고양시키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으로 변합니다. 어, 이제 큰 꿈을 꾸어보세요. 부의 사고방식이 흔들림 없는 습관으로 변할 때 당신의 삶은 어떻게 될지 상상해보세요. 확신을 가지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도전들을 장벽이 아닌 디딤돌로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역경 속에서도 내면의 자신감이 그렇게 강력하여 번영이 자연스러운 상태라는 확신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이 비전은 그저 기분 좋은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길을 만드는 다음 단계이자 모든 실천들이 향하는 지평선입니다. 이 로드맵을 마치기 전에 당신이 시간을 내어 이 모든 성찰에 집중해 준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내용이 당신에게 중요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는다면 지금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은 판단 없는 따뜻한 공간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성장의 발걸음은 공동의 승리로 축하받습니다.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이 내면 확장의 여정에 함께 참여하세요. 마지막으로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실천은 무엇이었는지, 어떤 오래된 믿음을 깨뜨렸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무엇을 가장 값지게 배웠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여러분의 변화를 확고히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목소리를 줄 것입니다. 여러분처럼 재정적 부뿐만 아니라 의미와 연결, 성취로 가득 찬 삶을 끌어당기고자 하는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여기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함께 무한한 부를 끌어들이는 마음 훈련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